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하르입니다. 저희 20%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1,000원, 2,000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20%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5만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4,000원이 무료, 5만원 밑으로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있다는 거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laughs> 그리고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은 매주 화요일입니다. 매주 화요일이 성암다육농원 정기 휴무일입니다. 그리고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하고 있으니까 요것도 같이 기억해 주셔요. <laughs> 아코. <laughs> 요즘 날씨가 흐려져서 그런지 영 몸이 안 좋습니다. <laughs> 오늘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때부터 이제 그 다육이들을 안으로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시기가 왔어요. 요거는 지역에 따라서 일기예보를 항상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때부터는 이제 조심을 하셔야 돼요. 10월 말, 특히 여기 대구권도 10월 말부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올해는 날씨가 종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자꾸 이제 기상 이변 때문에 그런지 저희도 알 수가 없어요. 일단 확실한 거는 10도 밑으로 떨어진다 싶으면 아이들을 안으로 넣는 게 좋습니다. 혹시 왜냐하면 일기예보상으로는 10도라고 얘기했는데 그거보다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큰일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10도 밑으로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으면 아이들을 이제 안으로 넣는 게 좋고요. 여건이 되면 조금 부지런하시고 <laughs> 여건이 된다면 들락날락 하셔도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침에는 내놨다가 해 뜨면 내놓고 해지면 들어오고 그렇게 하면 더 예쁘게 크죠. <laughs> 지금부터는 그래도 많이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짜잔 짠짠. 자, 오늘 1번 타자 원종자라고사 오늘까지 쪼꼬미가 올라갈 겁니다. 작은 쪼꼬미 친구들로 위주로. 요게 한 일주일 정도 일찍 짓기 때문에 여유있게 요게 말에 왔을 때는 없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요 자리를 저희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아마 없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일단 보여드리고, 날씨가 자꾸 흐린 날도 좀 있고 해서 아직까지는 확 들진 않았지만 이렇게 이쁘게 들었어요. 좀 요 정도부터 시작하면 뭐 준수하죠. 오, 색감 좋다 그래도.
원종자라고사 친구입니다. 쪼꼬미 친구들을 스물 몇 개 보여드려야 돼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빠르게 30개가량 될 겁니다. 미울. 이야, 잘 길렀다. 요렇게 기르신다고 생각하고 다육이들을 기르셔야 됩니다. 아, 요 미인계열은 요렇게 작게만 길러주시면 누가 뭘 기르든 예쁘게 됩니다. 이거 보십시오. 예쁘죠? 바닥에 딱 얇게 목대 있어요. 바닥에 거의 붙어서 요런 식으로 기르시면 미인들은 열에 아홉 성공합니다. 그래, 요렇게 기르시는 게 제일 최고입니다. 오, 정말 잘 길렀다. <laughs> 확실히 통풍이 잘 되고 바람이 안, 이게 비가 안 들어오는 데서 두니까 훨씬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오, 엘사. 여기 한 포트 남았거든요. 이게 제일 처음에 엘사라고 달고 나왔던 친구예요, 이름을. 그리고 그 다음에 빨간색 애들이 엘사라고 달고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이제 고민을 좀 했었어요. 이름을 또 공유하네 라고. 요즘에는 이 친구는 안 들어옵니다. 이거는 엘샤. 그리고 빅토르도 저 뒤에 더 있었나? 저 뒤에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문가드니스입니다. 아, 좋다. 이제 문가가 드디어 라인을 잡았어요. 이렇게 되면 이 친구들은 얼굴만 보여드리면 됩니다. 매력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거. 잎장 끝에 선명한 레드 라인. 좋다. <laughs> 확실히 예쁘네요. 오, 야, 이거 참 갈수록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얘들은 확실하게. 깜짝아. 뭐가 떨어졌어. 그리고 앙코르입니다. 은근히 괜찮죠. 요 친구도 색이 예쁘게 들거든요. 요즘에 찍을 때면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아기자기한 맛. 요 안쪽 색깔이 전체적으로 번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앙코르 친구. 그리고 이름표를 누가 잘못 꼽아 놓고 갔네요. <laughs> 파란색 쌍두. <laughs> 이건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굉장히 낮게 예쁘게 형성된 친구들입니다. 두수가 생각보다 많죠. 사과꽃도 색이 조금 더 들어야 예쁜데 이 색이 안 나오네요. 이맘때쯤 되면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 색이 조금 아쉽다 빼고는 굉장히 괜찮합니다. 목대도 좀 있고 얼굴수도 괜찮고 오케이. <laughs> 그리고 오베사 3000년. 어떤 친구를 데려가셔도 좋습니다. 이왕이면 근데 오베사는 얘들도 뭐 자구 많은 게 더 인기가 많기 때문에 보셔서 보고 자구 많은 친구 위주로 데려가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이야, 요 쪼꼬미 친구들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생각보다 자구가 굉장히 지금 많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내리고, 저 먼노 4,000원짜리 저번에 보여드렸으니까 빠지고, 파가 가격이 없네요. 여기 적혀 있을 줄 알았는데, 자, 얘는 호불호가 조금 갈리긴 하는데 얘도 요런 식으로 굉장히 낮게 기르시면 미모 한미모 합니다. 보십시오. 단단하게. 요 친구가 장점이 잘 안 죽어요. 벌레에 대해서도 세고요. 여러모로 괜찮은데 단점은 하나가 있어요. 여기 생각보다 벌레 물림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다 보면 여기 군데군데 물린 게 많아요. 대신에 요거 이용해서 제가 얘기해 드렸죠. 요 친구도 요 친구가 한둘 기르다가 벌레 물리는 자국이 있으면 약 치시면 된다고. 요런 게 생각보다 한두 개 있으면 다육이 기를 때 많이 편합니다. 또 색깔 한번 완벽하게 올라오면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야, 하루가 다르게 이뻐진다. 미니빌금은 어제가랑 또 다르네요. <laughs> 야, 역시 괜찮은 친구죠. 홍대야금인데 이거 가격이, 이거 가격 한번 체크할게요. 펜을 갖고 와서 써놔야 되겠다. 1,000원? 1,000원 같다. 2,000원? 작지만 갖출 거 다 갖추고 있습니다. 입장 모양 좋고 색감 좋고, 얘는 거의 색이 더 많이 올라왔네요. 라인도 잘 잡혔고요. 여기서 조금 더 진해지면 끝입니다. 야, 통통하게 잎장이 많이 예쁘네요. <laughs> 피어리스는 저 뒤쪽에 걸로 보여드릴게요. 꽃기린. 요거는 난이도도 쉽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잘 되는 다육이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꽃기린은 꽃이 수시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보다는 얘가 조금 더 자라면 요 꽃이 많이 펴져요. 예쁩니다. 가시가 있다는 게 단점인데 찔리면 좀 아프거든요. 가시는. 요거 화분에 잘 넣어서 기르시면 수형도 굉장히 예쁘고요. 요 친구를 식당 갔다가 굉장히 예쁘게 기른 걸 한번 봤어요. 얘는 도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친구는 조금 길러보셔요. 중품만 넘어가면 어마무지하게 예뻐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예쁠 줄 몰랐는데 이 목대 요게 이야, 갸뚱갸뚱합니다. <laughs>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이야, 원따봉 해드렸었어요. 이거 황금사? 황금사. 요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왜냐고요? 가시가 장갑을 꼈을 때 살짝 살짝 움켜쥔다 치면 전혀 해롭지 않습니다. <laughs> 꽉 찌면 위험할 수 있지만 요렇게만 친다, 아무런 저에게 위해를 <laughs> 가하지 않아서 아주 바람직한 선인장이라고 생각하는 친구 중 하나입니다. 관리할 때 이거 잘못 만지면요, 어떤 선인장은 손끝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장갑에 가시가 붙거든요. 그래서 맨손으로 일을 하다가 자, 와, 죽을 뻔한 적이 몇 번 있어요. 너무 따갑더라고요. 가는 가시 박히니까 굵은 거는 따끔하고 빠지면 이제 손에 안 꼽히거든요. 근데 가는 가시 있는 선인장들은 손에 붙어요, 가시가. 진짜 떼는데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 굉장히 <laughs> 좋아합니다. 꽃은 나중에 피겠지만, 근데 요즘에 다육이들이 이상해요. 꽃 때문에 애들 한두씩 보이거든요. 이 시기가 아닌데. <laughs> 얘들이 계절을 개나리처럼 착각하나 봐요. 어우, 나머지는 준수하고 좋아요. 얼굴만 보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 세 포트 남았는데 홍민입니다. 요렇게 조그만 홍민 보시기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여러분. 목질화되어 있고 또 얼굴도 뽀자시하고 예쁜 요거는 보기 힘들어요. 홍민.
여기서 조금만 더 낮았으면 더 예뻤을 건데 이 정도로 된 것만 해도 충분히 좋습니다. 꽉 끼는 화분에 넣어서 더 붙일 것도 없습니다. 다 붙였어요. 색깔만 올라오면 구경하시면 끝납니다. <laughs> 그리고 눈꽃은 비싸거든요. 이런 건 잘 모르기 때문에 얘도 가시가 굉장히 안전한 편에 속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얼굴만 보여드리면 끝! 아, 색감 진짜 좋게 잘 올라왔다. 오, 아주 준수하고 좋네요. 요건 눈꽃 선인장. 오, 확실히 예쁘네요. <laughs> 어? 그리고 요거 마리아 조그만 거 4,000원. 어느 친구를 데려가든지 가격은 똑같습니다. 요런 쪼꼬미 창들을 조금 만들어서 판매를 해볼까 싶거든요. 오, 예쁘죠? 와, 얘는 변이가 와갖고 굽혀졌네요. 얘도 굽혀졌고. 이야, 잘 보고 보시면 독특한 입장을 가진 애들이 조금씩 섞여 있네요. 요거는 마리아. 그리고 옆에 친구는 <laughs> 찍어서 넘어가고요. 으짜짜짜짜짜. 반대쪽에서 찍어야 되나? 아, 여기서 찍어야겠다. 수. 요 햇볕을 봐서 이 수가 색이 요렇지만 제가 얘기했죠? 응달에 가면 굉장히 색이 예뻐진다. 그래서 오히려 실내에 길렀을 때 더 예쁜 몇 안 되는 다육이 계열. 아니, 이쪽 계열은 다 실내지. <laughs> 요 친구 하월, 아니지. 요 친구 계열들은 확실하게 실내에서 기른 게 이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음지형이라서 이게 다육이 쪽에 세트로 묶여서 이렇지, 얘들은 양지보다는 음지가 훨씬 더 예쁜 친구입니다. 아, 이거 색감이 좀 아쉽다 진짜. 조금만 더 예쁘게 알았으면 대박 났을 건데. 여기서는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 요것도 막 색깔이 많이 헷갈리거든요. 미니쉘입니다. 이렇게 색이 올라오면 헷갈리는 게 적어요. 이렇게, 아, 이 색깔 빠지면 뱀바 조그매진 애들이랑 너무 닮았어. 근데 색이 올라오면 뱀바랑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구분 좀 쉬워요. 그래서 색으로 외우면 안 되는데, 아, 색을 안 외울 수도 없고. <laughs> 골치 아픕니다.
이거는 미니쉘입니다. 이제 색이 이렇게 올라오면 딱히 다른 거 보여드릴 게 없어요. 가격 보여드리고 얼굴만 보여드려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요 특엽업접이거든요. 요 친구 같은 경우에 최대 장점은 색이 예쁘게 올라옵니다. 뭐 거의 개나리 빛깔 색으로 올라와 주거든요. 지금은 이제 색이 올라오려고 준비 중인데 이 친구 보면 목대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온 애들이 있어요. 잘 골라가시면 됩니다. 색깔로 살아가는 친구요. 색감이 굉장히 예쁘고 좋습니다. 길러 보시면 오, 이거 색이 할 정도로 굉장히 예쁘게 올라와요. 그래서 색감을 끌어올릴 수 있다 하시면 이 친구 제가 어마어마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확실히 저번에 찍을 때 잘 보기 힘든 쪼꼬미들은 많이 빠졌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9mm입니다. 얘는 싹 다 나고 요거 하나 남았어요. 이게 요렇게 낮고 예쁘게 된 9mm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목질화가 잘 되어 있고요. 키도 낮은데 밑에 쪼꼬미 친구들 많이 달렸고, 이봐요. 목대가 3개고 여기도 달렸죠. 요렇게 정말 이렇게 기르기가 어려워요. 이렇게만 기르면 요거는 그냥 조그만 분에 넣으시면 돼요. 엄청 색감 예쁘게 올라옵니다. 와, 얘는 좀 비싸게 받아도 돼요. <laughs> 이렇게 기르기가 어렵습니다. 좋다. 아이, 한 포트 남았습니다. <laughs> 한 포트밖에 없어요. 아, 저거 찍나 마냐 되게 고민했거든요. 그리고 요거 멘도사인데 요건 1,000원. 보십시오. 색깔 예쁘게 올라와죠. 이 친구들도 천천히 느긋하게 기르면 이렇게 목재를 어느 정도 시켜주거든요. 너무 빨리 기르시면 안 돼요. 그러면 멘도사는 쭉 크다가 후루후루후루 못생겨집니다. 천천히 느긋하게 햇볕 쫙쫙 쬐갖고 안 기르겠다. 요거보다 작은 분에 넣어서 여기서 굳히셔도 됩니다. 색감 굉장히 예쁘거든요. 얘도 핫 핑크와 보라, 그 약간 핑크에서 약간 푸른 기가 돌아 보라가 살짝 살짝 보일랑 말랑하는 딱 그런 거거든요. 굉장히 색감이 예쁩니다. 그리고 크라시안 라이언. 요게 보시면 이 크라시안 라이언이 조금 더 바닥에 붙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훨씬 더 예쁘고 좋으니까 보시고 조금 더 바닥에 붙어 있는 친구로, 색감은 좋습니다. 바닥에 조금 더 붙어 있는 그런 친구 위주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아, 이 와중에도 모기가 쌍 <laughs> 환장합니다 요즘에. 이 모기들이 가로눕기 미쳤어요. 자, 보여드렸던 친구들이 더러덜 섞여 있기 때문에 빼고, 센세이션 여기 있네. 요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길렀을 때 많이 예쁘거든요. 잘 보기가 힘들어서 그러지 생각보다 굉장히 예쁩니다. 센세이션은 가격도 얼마 안 하고요. 난이도도 낮은 편인데 요 친구 한번 붙여보십시오. 그리고 가을에 색감이 올라온다. 야, 이거 내가 다육이 선택 하나 잘했네. 고말이 싹 나올 정도 굉장히 예쁘게 잘 되는 친구 중 하나입니다. 가성비 좋고요. 난이도 낮고 예뻐진 아주 아주 착한 다육입니다. <laughs> 그리고 해리와스 요거의 좀 자랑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낮게 크는 애들이 생각보다 드물거든요. 목대가 이렇게 떨어져도 돼요. 하얗거나 신경도 안 쓰죠. 떨어질 잎입니다. 쟤는. 목대 좋죠? 얼굴. 얘들은 조금만 저희가 실수하면 아이고야, 목대를 위로 많이 올려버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주의를 해야 돼요. 만약 이렇게 낮게만 목질화를 시켜갖고 목대를 유지시키면 헤라스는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 하나 더 달렸어요. 요런 게 2,000원. 이거는 정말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얘들을 제가 얘기하는 친구들 낮게만 성공해서 기르시잖아요. 진짜 예쁜 친구들 나옵니다. 해리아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려워요. 조금만 뭐만 하면 저희 쪽에서도 쑥쑥쑥 올라가거든요. 그래갖고 짜증나는데 여기가 올해 좀 더웠잖아요. <laughs> 지대로, 아주 지대로 바짝 굽혔습니다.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여기서 데리고 와서 실패한 친구도 있고요. 이 자리에 성공한 애도 있는데 해리아스 성공했어요. 군작인데 야, 이거 3,000원이네요. 왜냐고요? 아, 잘 컸어.
아, 좋다. 목대 보이시죠? 성장 속도가 정말 정말 느린 친구입니다. 근데 세월이 가면 갈수록 색감부터 해서 무지무지 예뻐지는 친구 중 하나거든요. 분작은 초보자분도 쉽게 기를 수 있어요. 이 친구도 이제 벌레 물림이 파랑 많은 게 단점인데 대신 얘들이 먼저 물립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뭐 물렸다 그러면 벌레가 있으니까 약을 치시면 되고요. 잎 거 물리는 거 한두 개 정도는 전혀 전혀 <laughs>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그냥 아니 잎을 생각보다 빨리 교체해 주거든요. 버리면서 느긋하게 잎장을 만들어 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벌레 물림 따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색감을 넣으면 요 안에 보이죠? 예쁩니다. <laughs> 저 친구는 세월이 가면 갈수록 예뻐지는 아주 바람직한 친구입니다. 오, 몽환여왕. 색으로 시작해서 색으로 끝난다. 싹 이제 올라오거든요. 색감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최고입니다. 왜? 예쁘니까. 색깔 보이시죠? 이야, 이 색깔 좋다. 역시 얘는 색이 너무 예쁘게 올라온 친구입니다. 그리고 아보카도 낮게 잘 됐습니다. 목대 좋고 얼굴 예쁘고 색깔 잘 올라왔고 3,000원, 3,000원. 세일하면 2,400원. 제대로 된 아보카도 오랜만에 하나 보여드리네요. 요거 보시고 마음에 들면 구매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지나가다가 저기 저 예쁜 파랑새 친구 지나간 것 같은데 뭐 나중에 한번 좀 보여드리지 뭐 마지막에. TP도 괜찮은 게 있었는데 넘어가 버렸네. 내일 찍을 때 보여드리든지 해야 되겠어요. 안 까먹으면. 이런 안 예쁜 거 빼고, 안 예쁜 거 빼고 그냥 미니벨도 있거든요. 아이, 잘 컸습니다. 3,000원입니다. 금도 3,000원, 그냥 또 3,000원. <laughs> 아, 미니벨 이렇게 길렀다 하면 성공한 겁니다. 이 진짜 진짜 뒤지게 말한다 거든요. 9mm 더 있다. 저 몇 개 더. 보여드려야지. 3,000원. 그리고 페리도트. 페리도트도 지금 낮게 잘 되는, 요건 조금 올랐지만 여기서 지지대 꼽으시면 됩니다. 딱 하면 밑에 조금이 더 올라오거든요. 좋습니다. 아니면 요런 거 딱 여기서 지지대 꼽아서 꼭 지지 쓰셔야 돼요. 굳히시기만 하면 됩니다. 굳히시기만. 그리고 피어리스. 요거 가격표 도망갔는데 가격표는 밑으로 넣어 드릴게요. 야, 뭐 1,000원인가 2,000원 했을 거예요. 좋다. 요, 뭐 찐이네요. 색깔만 싹 올라오면 그냥 끝. <laughs> 제가 더 이상 얘기할 게 없네요. 아, 너무 좋은데요? 잠시만요. 여기 펑킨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끝! <laughs> 아, 이제 색깔, 이 친구도 색깔 올라오면 끝장나게 예쁜 친구 중 하나입니다. 색이 올라올 거예요. 아, 이제 목대도 어느 정도 갖췄고요. 펑키는 느긋하게 멀리 보면서 기르시면 돼요. 색도 항상 이쁘게 올라와주고요. 자구도 생각보다 좀 달아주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만 흘러가면 무지하게 예뻐지는 친구 중 하나입니다. 시간을 조금 많이 가야 되는 게 단점입니다. 자, 내려놓고. 아, 옆에 플로렌스도 있네. 1,000원. 야, 이거 1,000원, 1,000원. 쪼꼬미를 한 번에 간다. <laughs> 1,000원. 나눠서 찍을 걸 그랬나요? 1,000원. 아, 색 들어오면 여기 라인이 무지하게 예뻐지는 친구입니다. 야, 쪼꼬미 끊어서 찍을 걸 그랬어. 아, 좋다. 오케이, 여기까지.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아니면 찾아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laughs> 자, 직원이만 일하러 갑니다.